눈이 많이 내리면서 우리 지역의 대설특보가 강화됐습니다. 대설특보가 내려지는 기준을 보시면 얼마나 많은 눈이 내리는지 더욱 실감이 되실 텐데요. 우선 대설주의보는 이십사 시간 동안 새로 쌓이는 눈이 오 센티미터 이상 예상될 때 내려지고요. 대설경보는 마찬가지로 이십사 시간 동안 신적설이 이십 센티미터 이상 예상되면 내려집니다. 오늘 새벽 곡성과 장성, 순천은 대설경보로 심화됐는데요. 이미 많은 눈이 내렸는데 내일까지 추가적으로 눈이 더 쌓이겠습니다. 광주와 전남에 오에서 십오 센티미터의 눈이 더 예상되는데요. 많은 곳은 이십 센티미터 이상 내리겠고요. 전남 동부 남해안은 최고 오 센티미터의 눈이 내리겠습니다. 눈도 눈이지만 날도 무척 춥습니다. 광주 영하 칠 도 안팎으로 출발했고요. 한파특보가 내려져 있는 가운데 서울의 아침 기온 영하 십사 도까지 떨어졌습니다. 칼바람의 체감 온도는 영하 이십이 도까지 곤두박질 테니까요. 추위에 대비 잘 해주셔야겠습니다. 다음 자세한 지역별 기온 보겠습니다. 아침 기온 담양 영하 구 도, 화순 영하 팔 도 등으로 어제보다 이 도에서 오 도가량 낮고요. 낮에도 여전히 춥겠습니다. 곡성과 구례 한낮 기온 영하 삼 도, 순천 영하 일 도에 머무르겠습니다. 목포와 무안은 영하 일 도, 장흥 영하 이 도에 예상됩니다. 바다의 물결은 전 해상에서 최고 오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. 성탄절인 일요일은 눈 소식 없이 맑겠지만 추위에 잘 대비하시면서 즐거운 성탄절 보내시면 좋겠고요. 다음 주에도 예년보다 춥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